지금 보이는 곳은 수리산 앞에 있는 명학역 쪽 시가지입니다. 재건축으로 인하여 아파트들이 매우 깨끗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곳은 안양 구시가지 쪽 앞에 있는 새 아파트들입니다. 매우 깨끗하고 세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삼성 래미안 쪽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은 종합운동장 쪽입니다. 관악산이 뒤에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은 평촌 평북에 자리 잡고 있는 샛별 아파트와 은하수 아파트가 있는 곳입니다. 앞에 홈플러스도 있습니다. 빨갛게 표시된 곳이 다란초등학교입니다. 뒤편으로 관악산 정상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과천 신도시입니다. 평촌 신도시랑 매우 가깝습니다. 저 보이는 중간쯤에 인덕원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지점쯤에, 중간 지점쯤에 운동장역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여기가 평촌 샛별 아파트입니다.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